여러분, 국민연금만 믿고 계시나요? 2025년부터 기초연금 제도가 크게 바뀌었고 앞으로 2026년, 2027년, 그리고 2030년까지 많은 변화가 예정돼 있습니다. 특히 2026년에는 소득의 50%는 40만원까지 지급, 부부 감액은 2027년에 10%로 완화되고요. 2030년에는 전면 폐지돼서 부부가 80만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을 받기 전이든 이제 막 받기 시작하든 국민연금을 받고 있어서 좀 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조차도 무조건 지금부터 저희 채널을 차분히 보시고 계속 바뀌는 기초연금을 좀 더 이해하고 준비하셔야만 한 푼이라도 손해를 안 보시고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경험 안 해보셨죠? 노후에 40만원, 80만원은 아주 큰 금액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2025년부터 이후 선정 기준과 금액뿐 아니라 앞으로 달라질 제도와 소득인정의 계산 방법까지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보세요. 안 보시면 본인만 손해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르면 손해, 알면 든든합니다. 좀 아는 아저씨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은 단독 가구는 월 228만원 이하, 부부가구는 월 364만 8천원 이하, 이 기준 이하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24년 대비 7% 인상되어서 더 많은 분들이 수급 가능해졌는데요. 2024년에는 단독 가구 213만원, 부부가구는 340만 8천원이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현실적인 사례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역시 서울에 사는 67세 김씨 어르신입니다. 혼자 사시는데요. 이분은 국민연금을 월 50만원 받고 계시고 아파트는 없지만 전세 보증금이 1억 원 있어요. 그리고 경비 아르바이트를 하셔서 한 달에 80만원 정도 월급도 받고 계십니다. 자, 이제 소득인정액을 하나씩 계산해 볼까요? 먼저 국민연금 50만원은 공제 없이 전액 반영됩니다. 그 다음 전세보증금 1억 원은 금융자산으로 잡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2천만 원은 기본공제를 해줍니다. 즉 1억 원 마이너스 2천만 원 하면 8천만 원이 남죠. 여기에 연 4%를 적용해서 월 단위로 나누면 약 26만 원 정도가 소득인정액으로 계산됩니다.
이제 근로소득을 보겠습니다. 김씨가 아르바이트로 80만원을 번다고 했죠. 근로소득은 무조건 112만원을 먼저 공제합니다. 그런데 월급이 112만원보다 적으면 아예 소득으로 안 잡히는 겁니다. 즉 김씨의 80만원은 전액 공제돼서 소득인정액 0원으로 계산됩니다. 정리하면 국민연금 50만원, 전세보증금 환산액 26만원, 총 76만원이 김씨의 소득인정액이 되는 거죠. 단독가구 기준액이 228만원인데 76만원은 훨씬 미치잖아요. 그래서 김씨는 기초연금을 전액 34만 2,510원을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결국 한 달에 국민연금 50만원 플러스 기초연금 34만원에서 84만원 이상 확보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근로소득 80만원이 있잖아요. 그러면 김씨는 164만원이 생활비가 됩니다. 여기에다가 만약 다른 소득이 조금 더 생겨도 근로소득은 112만원까지는 아예 소득으로 안 잡히니까 실제로는 기초연금 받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이걸 아셔야 하는 게 아르바이트 조금 한다고 기초연금 날아가는 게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공제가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기초연금은 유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2025년 기준연금액인데요. 2024년 물가상승률 2.3% 반영되어서 단독 가구는 최대 약 34만원, 부부는 약 55만원. 하지만 국민연금 수령액이 51만 5천원보다 많을수록 이유 불문 점차적으로 기초연금이 감액됩니다. 예시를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부부 가구가 국민연금 합계 70만원을 수령하면 기초연금이 약 6만 7천원 감액되고 실수령액은 55만원이 아니라 약 48만원, 그래도 부부 합산 118만원이 확보됩니다. 셋째, 2026년 이후 제도 변화입니다. 2026년에는 소득인정액 기준연금액 모두 추가 인상 전망입니다. 소득의 50%는 월 40만원 지급이 예상되고요. 2027년에는 부부감액 현액 20%에서 10%로 완화되어서 부부가 최대 72만원 수준까지 수령이 가능합니다. 2030년에는 부부감액이 전면 폐지되고요. 단독 40만원, 부부 80만원 지급 구조가 완성됩니다. 예시를 하나 더 들어드릴게요. 현재 62세인 B씨 부부, 65세에 기초연금 신청 시 55만원 전후, 70세 이후에는 부부 합산 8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합산 전략 반드시 필요합니다.
넷째, 그럼 현금, 재산, 소득 기준이 얼마까지 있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첫째, 다른 재산이 하나도 없고 오로지 현금만 있다고 가정하면 단독 가구는 약 7억 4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부부 가구는 약 11억 1,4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기초연금을 전액 수령하려면 단독 6억 100만 원, 부부는 9억 5천만 원 이하입니다. 현금 범위는 예금, 적금, 보험, 주식, 채권 모두 포함됩니다. 둘째, 다른 소득이 하나도 없고 오로지 재산만 있다고 가정할 때는 단독은 대도시인 경우 8억 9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부부는 대도시인 경우 12억 2,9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기초연금을 전액 수령한다면 단독은 7억 1,600만 원, 부부는 10억 6,500만 원 이하, 재산 범위는 주택, 토지, 전세금, 자동차, 임차보증금 모두 포함됩니다. 셋째, 다른 재산과 현금이 하나도 없고 오로지 근로소득만 있을 때입니다. 단독은 월급 437만 7천원 이하이면 수급 가능합니다. 부부는 월급 745만 원 1,000원 이하이면 수급 가능하고요. 전액 수령하려면 단독은 388만원, 부부는 666만원 이하이면 기초연금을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의 범위는 월급, 아르바이트 수입 등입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좀 더 극단적으로 얘기를 드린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67세 단독 가구 월급은 200만원이고 총 230만원이 있습니다. 근로소득 공제 후 소득인정액 계산 시 200만원은 61만원만 인정되고요. 국민연금은 30만원 전액 인정돼서 총 91만원이 소득인정액입니다. 기준 228만원 한참 미치니까 기초연금 받는 데는 전혀 상관없고요. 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인정액 계산 방법을 좀 알아두시면 좋은데 간단히만 알려드릴게요. 현금과 금융자산은 재산에다가 2천만 원을 빼주고 여기에다 곱하기 4% 나누기 12개월로 나누면 1억 원 보유 시 1억 원 마이너스 2천만 원 곱하기 4% 나누기 12개월 하면 소득인정액은 26만 6천 원입니다. 일반 재산은 재산에다가 지역별 공제금액이 있는데요. 재산에다가 지역별 공제금액을 빼주고 곱하기 4%를 하고 12개월로 나눠주면 만약 3억 원 보유 시 대도시 거주인 경우는 3억 원 마이너스 1억 3,500만 원 곱하기 4% 나누기 12개월 하면 소득인정액은 55만 원이 됩니다.
참고로 지역별 기본공제 금액입니다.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을 공제해주고요. 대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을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셋째, 근로소득 계산 방법입니다. 월급에다가 먼저 112만 원은 무조건 공제해주고 여기에다가 남는 금액이 있으면 30%를 공제해주는데요. 곱하기 70% 하면 됩니다. 만약 월급이 200만 원이라면 200-112 곱하기 70% 하면 61만 6천 원만 소득인정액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개를 모두 합치면 소득인정액 합계가 됩니다. 네 번째, 연금소득이 있는데요. 국민연금, 사적연금, 사업, 임대소득이 있습니다. 이 연금소득은 기초연금 계산할 때 손해인데요. 공제금액이 없이 전액 반영됩니다. 그리고 부채도 또 빼주는데요. 인정되는 기관의 대출금에다가 곱하기 4% 나누기 12개월을 해줍니다. 은행 대출 5천만 원이 있다면 16만 6천 원을 빼줍니다. 지금 다섯 가지 말씀드린 것을 모두 합하고 빼주면 그것이 소득인정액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현금 2억 원, 대도시에 살고 부동산 3억 원, 월급 200만 원, 국민연금 40만 원, 대출금 5천만 원이 있다면 소득인정액 합계는 약 199만 원이고요. 단독가구 기준 228만 원 이하이므로 기초연금 전액 가능합니다. 이 내용을 이해가 잘 안된다고 생각하시면 이 내용은 이렇구나 하는 정도로 알아두시고 필요하실 때마다 저희 쫌아는아저씨 채널에 오셔서 이 영상 한 번씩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2025년부터 기초연금 기준이 올라서 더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고요. 앞으로 2030년까지는 단독 40만원, 부부 80만원 시대가 옵니다. 하지만 소득인정의 계산을 모르고 있으면 받을 수도 있는데도 놓치게 되고 반대로 잘못 알면 불필요하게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지금부터 내 재산, 현금, 소득을 기준으로 계산해 보시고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이 내용뿐만이 아니라 기초연금에는 꼭 알아두셔야 손해가 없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사소한 행동 때문에 기초연금이 깎이거나 어이없이 탈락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리즈로 기초연금에서 어이없이 실수하는 5가지, 기초연금에서 탈락하는 경우 등 중요한 몇 가지를 더 알려드릴 테니까 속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두시면 은퇴 후 노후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일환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함께 받는 최적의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